예. <laughs> 예. 예. 산다는 게, 산다는 게 뭘까요? 산다는 게. <laughs> 예, 항상 그런, 저는 그런 고민을 합니다. 산다는 게 뭘까? 예. 산다는 게. <laughs> 농사꾼이, 예, 농사꾼이 뭐 이렇게 농사꾼이 농사를 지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농사를 짓는 걸까요? <laughs> 예. 글쎄, 저는 항상 그, 거기에 대해서 항상 고민이 많았습니다. 예. 지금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편인데, 많이 내려놓으려고 굉장히 노력은 합니다, 사실. <laughs> 예. 예. 딸기를 심습니다. 딸기. 예. 딸기. 뭐 돈 벌려고 심는 게 아니고, 예, 딸이 좋아하니까, 아, 이게 자, 짐벌이 작동이 잘 안 됩니다. 예. 딸이, 그러니까 딸기가 잘 돼가지고 막 이렇게 <laughs> 에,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예. 예, 많이 이렇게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, 그게 그 딸기를, 맛있는 딸기를 먹기 위해서 심는, 심는 그런, 예, 굉장히 수고스럽습니다만은 그런 행복감, 예. <laughs> 딸기를 심어 가지고, 예, 그래 가지고, 예, 하나라도 먹을 때 그런 또, 예, 행복감, 예. 그걸 돈으로 계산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아니, 딸이 와 맛있다 이러면, 이러면 그게 돈으로 계산되나요? 항상 고민을 합니다. 고민을. <laughs> 예, 고민을 합니다. 예. 내가 이걸 해야 되나? 아, 아니, 이렇게 살아야 되나? <laughs> 예, 그래서 항상 고생이 많죠. 예, 고생이 많습니다. 그러다가 막 하다가 하다가 안 되면 괜히 막 짜증도 내고 화도 내고. <laughs> 오늘도 지금 이거 며칠째인지 모릅니다. 혼자 이게 풀을, 이게 딸기 모종만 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이게 풀을 또 이게 걷어내야 되기 때문에, 예, 그게 이게 벌써 지금 <laughs> 하다가 말다 하다 말다, 예. 그리고 또 꼭 이게 돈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도 또 이게 생각이 더 많아지고 이런 것 같습니다. 예.